자, 이번 문제는 다항함수 중에서 다항함수 중에서 G, 지엑스가 x가 나온다 그랬어. 그렇다는 얘기는 지엑스와 G inverse x가 같다는 얘기다. G inverse x랑 같다. 얘가 역함수란 얘기죠. 얘가 어, 역함수하고 원래함수가 같은데, 자, 다항함수라고 했거든요. 자, 다항함수는요, 지금 몇 차 함수밖에 이런 경우밖에 없냐면 일 차 함수밖에 없어. 일 차 함수밖에 없고 어떤 꼴일 때라고 했죠? y는 equal 마이너스 x나 플러스 x나 플러스 x나 y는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b 형태이면 모두 다 된다고 했다. 맞지? 주의할 건 기울기가 일인 경우는 딱 원점 지나는 경우에만 되는 거야. 하지만 마이너스 일일 때는 y절편에 다른, 어, 다른 실수가 와도 상관이 없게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 결론은 얘는 지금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y는 equal x이거나 y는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얘긴데 지영이 일이라 그랬거든요. 영 대입했을 때 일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거죠. 영 대입해서 일이 나와야 되니까 b는 얼마다? 그러면 일이 돼야 돼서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지엑스가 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어, 지엑스라고 적을게요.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더라. 자, 지 마이너스 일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 마이너스 일은 그럼 뭐가 되겠죠? 네, 이가 되겠다.